안녕하세요. 민동필입니다. 티비 똥덩이 이 프로그램은 밴쿠버 중앙일보와 PonderEd 제 회사가 함께 계획하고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앞서 이야기한 것을 계속 이어가서 이야기를 어, 이어볼게요. 예, 이야기를 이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자폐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니까 이 부모님들도 그렇고 일반적인 그 교육을 한다는 자폐 관련 그 special ed라 그러죠. Special ed 같은 경우 자폐 교육을 해가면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면 아이들을 가르쳐서 바꾸려고 해요. 그리고 기본적인 생각이 뭐냐면은 내 아이를 내 아이가 다른 아이들과 티가 안 나게 이렇게 그 잘 어울려서 살았으면, 그래서 자폐라고 하는 것이 그 티가 이렇게 딱 튀어나지 않았, 튀, 튀면서 이렇게 보여지지 않았으면, 이런 생각으로 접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일반 아이들처럼 되기를 되도록 가르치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충돌이 일어나고요. 충돌이 일어나면은 어떻게 하죠? 부모는 강압적으로 나가고 아이는 거기에 반항하고, 그러다 보면 사춘기보다도 더 심한 갈등을 겪고 그 결국에서는 아이는 아이대로 부모는 부모대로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오죽하면은 전기 충격기를 샀겠어요. 통제가 안 되니까. 통제를 하려고 하니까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어렸을 때 그 이미 등치가 커버리고 이러면은 힘도 세지고 그러면은 감당하기 어렵죠. 예. 그래서 실제로 어려서부터 그 아이들이 그 이 그 이 욕구 불만이라든가 이런 것에 쌓이지 욕구 불만이 쌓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최우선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아이들은 자폐가 티가 나요. 밖에 나가서도 하늘 보고 음 거리고 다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점프해 가면서 하고 막 몸 이렇게 두들기고 뭐 가끔 머리도 때리고 티 나요. 저희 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요즘 미팅하면서 온라인 미팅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보면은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딱 그 이 카메라나 화면을 보면서 집중하고 있을 때 저희 애는 이러고 있고 막 이런 것들도 티가 나요. 네, 그런 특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거를 못하게 막는다? 그리고 다른 아이들처럼 가만히 앉아서 있게 한다? 그러면은 결국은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얘기가 뭐냐면은 다름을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 아이들은 실제로 그러한 그 이 특성이 있어요. 그거를 받아들이고 그거를 인정하고 다른 아이들처럼 할 게 아니라 그 어, 아이 고유의 그런 모습 속에서 스스로 자기 길을 갈 수 있도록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 말 그대로 뭐 그 이 변호사도 될 수 있고 템플 그랜딘처럼 그 제 과학을 할 수도 있고 교수가 돼서 사람들을 가르칠 수도 있고 이 저기 뭐죠, 여기 테드 같은 데 나와서 이렇게 연설을 할 수도 있고 다 그렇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네. 그런데 예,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이 그 제 생각을 해보면은 바로 이런 것이 있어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특히 부모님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내 아이 그 이 일반적인 뭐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뭐 저의 언어 치료 같은 거를 이렇게 하면 내 아이도 될 수 있지 않을까. 막연한 희망을 가지고 있어요. 예, 막연한 희망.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언어 치료를 통해 가지고 우리 아이도 잘 될 수 있을 거야. 그런데 안 되면 안 될수록 더 답답하고, 더 답답하면 답답할수록 아이를 바꾸려고 하고, 아이를 바꾸려고 하면 할수록 충돌이 벌어지고, 충돌이 벌어지면 결국은 멀어지고, 이게 악순환의 반복이에요. 그리고 그 참 재미있는 게 사람들이 보면서 이제 제가 여기다가 뭐를 또 넣으면 지적장애도 같이 집, 저희 포함해서 이야기한다고 앞서 그 예고를 해드렸잖아요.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지적장애라고 하는 것도 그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은 이 아이는 배우는 게 늦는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물론 그렇죠. 배우는 게 늦죠. 예, 배움이 다른 아이들처럼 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늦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배움이 늦은, 늦는 것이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라는 생각은 못해요. 예, 이 이야기가 뭐냐면은 제가 요거를 이제 써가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배움이 늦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그래서 지적 장애다 라고 생각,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는 배움이 늦은 이유가 뭐냐면 이 아이들 또는 이 사람들에게 맞춰서 가르칠 수 있는, 가르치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가르칠 수 있으면 왜 그 배움이 늦다는 얘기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얘기가 뭐냐면은 여러분들 이 생각하시면 돼요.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죠? 배우는 사람 탓해요. 야, 내가 어? 이렇게 설명을 해줬는데 아직도 못 알아먹어? 너는 이걸 도대체 못 알아먹고 이거 가지고 공부가 그러니까 성적이 이 모양이지 왜 공부 안 해가지고 성적이 이 모양이고 그러냐. 저 같은 경우에는 손바닥도 맞고 뭐 종아리도 맞고 빠따도 맞고, 이 학교가 무슨 이 저희 저희 동물들 그 교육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이게 제가 다니던 학교의 현실이었어요. 물론 모든 선생님들이 다 그랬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이게 뭐를 뜻할까요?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자기들이 가르칠 수 없어서 그 배우는 학생들로 하여금 그 실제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가르치지 못했다는 생각은 안, 안 하고 배우는 사람이 못 배운다라는 이야기를 한다는 거라, 거죠. 그러니까 배움이 늦다, 그러니까 뭐라고 하죠? 지적장애다라고 해서 낙인을 찍는 거예요. 예전에 노예들한테 낙인 찍듯이 이렇게 낙인 찍는 거예요. 이건 낙인이에요. 낙인. 낙인. 이 정확하게 낙인이라고 하는 게 한자어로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게 한자어들을 가능하면 안 쓰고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게 한, 순수 한국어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다가 이 저기 뭐죠? 이마든지 뭐 여기다가 그 제 이 너는 이렇다라고 하는 도장을 찍어 놓는 거라는 거죠. 아, 도장도 한자인가요? 뭐 어쨌든 예. 그러면서 너는 배움이 늦은 애야. 그러니까 사회에서 뒤떨어지는 애야. 이렇게 해놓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쟤는 자폐야, 쟤는 지적장애야, 쟤는 떨어지는 애야. 손가락질 받으면서 사회가 손가락질하게 되고 손가락질 받으면서 살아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걸 감추려고 하게 되고 감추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지적장애를 벗어나서 내가 공부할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갇혀가지고 그냥 사람들 눈치 보면서 어떻게 하면은 이런 거를 좀 감추고 티 안 나게 살아갈까 라고 이야기를 저희, 저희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내 아이는 자폐라고 하는 것을 그 감추려고 하고 지적장애라고 하는 것이 감추려고 하고 이게 그분들은 또 저는 이해는 해요. 왜? 낙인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을 손가락질 받으면서 어떤 때는 직접적으로 이제 제 좀 관련이 있는 분들은 아, 쟤 어떻게 해? 뭐, 음, 좀 불쌍하다 이렇게 봐주는데 불쌍하게 본다는 것 자체가 뭔지 아세요? 너는 떨어지는 놈이야 라고 손가락질하는 것과 다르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러면은 아이들로서는 정신적으로 위축이 되는, 왜냐면 보면서 그 사람들 표정 속에 아이들이 그 감정 못 읽을 것 같아요. 지적장애라고 하는 아이들 또는 자폐라고 하는 아이들이 감정이 다르다 그래가지고 감정을 못 읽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다 읽어요. 무서워해요. 딱 보면은 아, 저 사람이 난 무시하는구나 금방 알아요. 표현을 못할 뿐이지. 왜? 생각하는 방법이 달라가지고 언어로서 표현을 못할 뿐이죠. 그, 그렇기 때문에 감정이라고 하는 거 금방 알아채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거를 불쌍하게 보고 또 때로는 아이 쟤는 자폐라서 머리가 떨어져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바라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가 자폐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 사회에 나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손가락질하고 있고 그 테두리를 두고 있고 지적장애인들이 지적장애를 넘어서서 배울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일단 자폐든 뭐 지적장애든 가지고 있는 장애, 그뿐만 아니라 모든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걸 감추려 하지 말라고 얘기해요. 감추려 하면 할수록 두뇌는 위축이 돼서 결코 결코 그걸 벗어나지 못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아이에게 얘기, 저희, 저희 뭐야, 다르다는 것? 저는 그걸 가지고 불쌍하게 바라본다든가 이렇게 한 적 없어요. 예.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얘기해요. 우리 애는 자폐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게 오히려 아이에게 자유를 줘요. 왜냐면 우리 애가 자폐 가지고 있어서 얘는 사회성도 떨어지고 그래. 그러니까 어, 저 얘가 다르게 행동해도 이해해줘 라고 하면 사람들이 받아들여요. 예. 손가락질 하는 것이 아니라 옆에서 아, 그렇구나, 얘는 다르게 하는구나 받아들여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자유롭게 그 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다고요. 그리고 저희 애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자폐 있다고 다른 아이들한테도 이야기해요. 다른 사람들한테도. 네. 이게 실질적으로 그 자유를 주는, 내 삶에 자유를 주는 그러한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래야지 지적장애도 스스로 배우는 그 다양성을 통해서 내가 뭔가를 시도해가면서, 사람들이 흔히 이런 얘기 하잖아요. 뭐라 그러냐면은 경험을 통해 배우는 것이 어, 배우는 것 가장 효율적이다, 이 얘기를 해요. 그럼 경험을 통해서 배운다는 게 뭘까요? 말 그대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가서 좌충우돌 해가면서 그걸 통해 가지고 어, 사람들의 반응이 이렇구나, 이 사람들의 반응이 이렇구나, 이거를 내가 배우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을 가둬놓고 너는 저희 다른 아이들한테 하고 비교해서 이게 티가 날까봐 그게 보이지 않게 하려고 하고 비슷하게 다른 아이들처럼 행동하게 하려고 하고 그래봐요. 그러면 아이들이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가? 못 배우죠. 예. 그러니까 사고 자체가 막히니까 두 살, 세 살, 다섯 살의 지능에 계속 머무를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악순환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템플 그랜딘도 내가 자폐고 나는 생각하는 방법이 다르다 라고 이야기했죠. 실제로 자폐 아이들은 생각하는 방법이 달라요. 생각하는 방법이 다르니까 이 두 가지를 연결을 시켜주질 않으면은, 연결을 시켜주는 작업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모든 것들이 오롯이 자기에게만 맡겨져 있으면 템플 그랜딘처럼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자폐들 중에서 템플 그랜딘 박사처럼 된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전 세계적으로 손을 꼽으면 아마 열 명도 채 안 될걸요? 네, 제가 최근에 본 사람 중에 자폐가 있는데 언어 그 두뇌 자체가 언어 그 구사를 하지를 못하도록 그 mutation이 자, 그러니까 이제 돌연변이가 일어나서 실제로 언어 구사가 되질 않는데 그 졸업식 칼리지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칼리지 졸업식에서 졸업식 연설을 그 이 타이핑으로 했다 그러죠. 타이핑한 것을 스피커로 다시 이야기하면서 할 수 있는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나왔다는 그 신문 기사를 봤거든요. 그런 사람들, 예, 언어가 어렵지만 그렇게 언어와 연결이 되는 순간 그게 가능한, 이게 이 언어와 생각하는 방법, 그리, 이, 그러니까 동영상으로 생각하는 것과 언어가 함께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것이 되는 순간 이 사람들은 세상 밖으로 나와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의사소통하면서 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자기가 가고자 하는 길, 자기가 좋아하는 길을 할 수 있는 두뇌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까지 없었다는 거예요. 지적장애라고 낙인 찍혀지고 자폐라고 낙인 찍혀지고 이런 사람들을, 두뇌 능력이 다른, 그러니까 생각하는 방법이 다른 사람들을 실제로 생, 이 세상 사람들과 연결시켜가면서 그 이 두뇌를 발달시키고 의사소통을 해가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은 지금까지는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예, 저, 제가 그것을 아마 최초로, 저는 최초라고 봐요. 왜냐면 제 찾아놓은, 제가 논문 내면서 찾아봤을 때 없었으니까요. 제가 전 이 세계 처음으로 그 교육 방법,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교육 방법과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제 웹사이트에 가면은 그 논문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제 웹사이트 PonderEd 어, 이게 한글 사이트니까 여기에 케이알 닷으로 해가지고 예, 들어가시면 예, 영문 사이트도 있고 있는데 이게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그 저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제 제가 한글로는 써놓지 않았습니다만 여기 이제 autism에 대한 그 이 교육 방법, 제가 아이를 키우면서 해왔던 걸 정리한 것이 있고, 아니면은 제 유튜브에 가시면 지금 이 티비 똥똥이 보고 계시는 것이 이제 언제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좀 그 지난 걸 돌아가면은 거기에 자폐 아이들의 그 교육에 대한 내용들이 어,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보시면은 어떻게 체계적으로 해서 실제로 내 아이들이 내 아이가 그 이 변호사든 과학자든 자기가 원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줄 수 있는지 그 내용들, 체계적인 그 내용들 담겨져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어, 그 교육 방법을 한번 어, 적용할 수 있도록 해보시라고 저는 제안을 드립니다. 자, 어, 이 요즘 하도 그 우영우라고 하는 캐릭터에 대해서 반응이 뜨겁고 또 나아가서 어, 그 이 자폐를 가진 사람들에 대한 그 어떤 이 시각의 관점이 좀, 어, 이 진짜 현실에서 동떨어진 부분이 어, 좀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이 자폐 제가 보는 관점, 어, 자폐 아이를 키워온 그, 그 아빠로서 제가 보는 관점, 제 아내도 물론 마찬가지로 어, 같은 그 관점에서 보고 있고요. 예, 그 어, 관점에서 보는 자폐 아이들에 대한 자폐의 세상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어, 요거 마치고 나면은 다시 어, 제가 그 유튜브에 어, 또 댓글을 다신 분, 같은 댓글을 다신 분이 수학 공부에 대한 내용을 물어오셨길래 어, 제가 그 내용으로 다음 어, 이 유튜브 방송 시리즈를 만들 예정입니다. 기억을 한다면요. 예. 자, 그럼 여기서 이번 시리즈 자폐에 관한 어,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